딸기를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원단을 보시면 무늬가 선명한 쪽이 원단의 겉이에요. 겉과 겉끼리 이렇게 마주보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재단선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떨어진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. 여기 바느질선이에요. 이렇게 매듭을 지으시고 이 선을 따라서 박음질 해주세요. 이 끝쪽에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세요. 바느질이 끝났으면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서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이 재단선에서 이렇게 영 점 이 센티미터만큼 들어온 부분을 홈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 홈질을 하실 때는 매듭을 이렇게 짓지 마시고 이만큼 그냥 남긴 채로 홈질을 해주세요. 재단선에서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온 부분을 이렇게 홈질을 해주세요. 여기가 이제 시작했던 부분이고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서 그냥 바느질을 이렇게 끝내주시고 이렇게 실을 잘라주세요. 시접을 안쪽에서 이렇게 한, 한 곳으로 이렇게 꺾은 다음에 저 끝쪽부터 이렇게 솜을 넣어서 채워주세요. 이렇게 채우면서 이렇게 실을 당겨주세요. 당기면서 채우면서 이렇게 해주세요. 솜을 가득 넣고 실을 이렇게 당겨서 묶어주세요.
이렇게 안 풀어지도록 매듭을 몇 번 더 해주세요. 나머지 실을 이렇게 잘라주세요.